오늘은 남편 건강을 위해 선택한 흑생강 함유된 블랙진저맥스 소개해드릴게요. 요즘처럼 가만히 있어도 지치는 날씨, 유독 지쳐 보이는 남편의 건강을 위해 남성 영양제 찾다가 만난 흑생강 블랙진저맥스. 원래 생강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 흑생강이 함유된 남성 영양제는 처음 접해보는 거라 효과가 궁금했어요. 마늘도 흑마늘 좋은 것처럼 생강도 흑생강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에 알게 된 사실인데 흑생강은 흑생강이라고도 부르고 블랙 진저, 끄라차이담으로 표기되기도 하더라고요. 요즘 쉽게 무기력해지고 피곤을 느끼는 남편을 위해 에너지와 활력을 좀 채워주고 싶어 먹게 된 블랙진저맥스. 헬스도 다시 시작하였는데 운동 시작 전에 먹어주면 운동 능률을 향상시켜주기 때문에 지금 너무 좋은 타이밍이었어요. 남성 호르몬 감소는 서른 살을 기점으로 점차 감소해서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되고 에너지가 떨어지게 되는데 이럴 때일수록 잘 챙겨 먹고 건강하게 운동하고 필수 영양 섭취를 꼼꼼히 해줘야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루 아침, 저녁 이 회 복용을 권장하고 있어 저희 남편도 아침에 한 알, 저녁에 한 알 이렇게 섭취하고 있어요. 흑생강 추출물, 아르기닌, 아연, 셀레늄 등 따로 챙겨 먹어야 하는 필수 영양소들이 골고루 들어있어 흑생강 블랙진저맥스 하나로도 든든한 거죠. 감미료, 보존료, 인공첨가물, 글루텐 등 불필요한 첨가물을 넣지 않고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만들어진 흑생강 블랙진저맥스. 남편 먹는 거라 엄청 꼼꼼히 살펴봤거든요. 태국 식약처의 승인을 완료한 에프디에이 정식 등록된 검증된 영양제이오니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었어요. 블랙 진저맥스는 특수 농축 공정을 통해 십 킬로그램의 원물에서 일 킬로그램만 생산되는 십 대 일 추출 분말은 비활성 화합물이 제거된 순도 높은 추출 분말로 섭취 후 소화 과정에서 빠르게 흡수되는 이점이 있어요. 열 배 고농축 분말이 좋은 점인 거죠. 중금속 미생물 검사 완료한 균일한 미세 입자로 흡수력을 증가시켜주고 유효 성분만 추출하여 영양소는 극대화시켜주는 공법이라 일반 분말과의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졌어요. 이것저것 여러 개 챙겨 먹는 거 귀찮아하는 남편에게 딱이었어요. 에너지가 높아지고 활력의 차이가 느껴지니 남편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잘 챙겨 먹더라고요. 캡슐도 목 넘김이 좋다는 이유가 있었어요. 바로 백 퍼센트 식물성 비건 캡슐을 사용하였기 때문인데 온도 습도에 덜 민감하여 영양분 손실 우려가 낮아 안전하게 보관하고 휴대할 수 있어요. 소화도 쉽고 식물성 비건 캡슐이라 채식주의자들도 섭취 가능해요. 남편도 흑-, 흑생강 효능 생각해서 삼 개월 이상 꾸준히 쭉 먹어보려고요. 오늘은 남편을 위한 영양제 알아봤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